자, 옆에 있는 분과 눈으로 서로 인사하며 축복하겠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는 당신의 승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탄절이 되면은 제일 즐거운 일 중에 하나가 온 가족이 하나님께 나와 성탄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멀리 나가 있던 자식들이 함께하고 이제 자라나는 손자 손녀들도 함께하고 또 연로하신 부모님들도 함께하면서 온 가족이 주의 전에 나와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이 무엇보다도 즐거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때마다 몰려오는 감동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온 가족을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한 권사님 가정의 간증입니다. 자기 집에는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 너무나 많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감사할 것은 온 가족이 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입니다. 원래 자기 가정에는 한 사람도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되었고 그 후에 세월이 가면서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온 가족이 다 예수를 믿게 되었고 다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자기는 이것이 무엇보다도 감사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까? 특별히 가족 모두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실에 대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족 구성원 중 아직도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면 계속해서 기도하고 온 가족이 구원받기 위하여 기회 있을 때마다 복음을 전해야 될 책임이 먼저 믿은 우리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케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니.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편지하면서 감사할 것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해야 될 여러 제목들이 있지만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 사실에 대해서 감사하고 싶다 하는 얘기입니다. 사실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단 한 사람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주 오십 년경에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할 때에 이곳에 가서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때 야손이라는 사람과 아리스다고와 세군도 같은 소수의 유대인들이 예수를 받아들이고 믿게 되었습니다. 저들이 야손의 집에서 모여 예배를 드리는데 이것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보다 이방인들에게 초점을 맞춰가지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많은 이방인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박해가 극심해가지고 더 이상 데살로니가에 머무를 수가 없게 되어서 약 삼 주 동안의 데살로니가 교회, 데살로니가에 머무르다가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인근 베레아 지역을 지나 남쪽 아덴을 거쳐 고린도까지 피신을 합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걱정이 됐습니다. 짧은 시간에 복음을 전하고 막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을 남겨놓고 떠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내고 저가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데 보고 내용의 한마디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 생활을 잘한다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 이 소식을 듣고 너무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한 글이 많이 있지만은 바울이 무엇보다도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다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감사할 것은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는 가운데 구원을 잘 지켜나가는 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는 왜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해야 합니까? 대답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구원받아야 할 존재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받게 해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구원을 받아야 합니까? 그 답을 찾으려면 먼저 구원이 무엇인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구원이라는 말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낯설은 말이고 어색한 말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면 그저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낸다든지 응급 환자를 살려내는 인명구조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젊은이들 중에서는 야구에서 구원투수를 떠올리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왜 멀쩡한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야 하는가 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자기가 누구고 지금 자기가 어떤 형편에 놓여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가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고 죽음 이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당할 존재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거대한 폭포를 앞두고 유람선에서 파티를 하고 있는 사람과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뒤에 유람선이 폭포로 밑으로 떨어지게 될 텐데 그것도 모르고 사람들은 그저 파티를 즐기는 가운데 열심히 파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지금 당장 구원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달라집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자세히 알게 됩니다. 예수를 믿으면은 제일 첫 번째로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김세윤 박사라는 분이 쓴 구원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보면은 죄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죄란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올바르지 못한 태도다. 이 말은 성경의 죄에 대한 가르침을 오늘날 언어로 해석해 놓은 것입니다. 죄라는 것이 뭐냐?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올바르지 못한 태도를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에 대한 올바르지 못한 인간의 태도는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이냐? 먼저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더라도 하나님을 떠나 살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려는 태도인 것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의지하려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 따르려, 따르려 하기보다는 자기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이런 태도로 살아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항변합니다. 하나님이 있다고 인정한다고 해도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아갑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죄의 본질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든지 나도 하나님처럼 되어 보겠다 한다든지 하나님을 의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살려고 한다든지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사는 이런 모든 것들을 성경에서는 죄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우리의 주님으로 영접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런 죄를 지으며 살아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죄의 대가가 얼마나 심각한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죄의 대가를 치르며 살고 있습니다. 김세윤 박사님이 이것을 삼중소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소외, 이웃으로부터의 소외, 진정한 자아로부터의 소외입니다. 이건 역시 성경의 가르침에 대한 현대적 언어로 해석해 놓은 겁니다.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의 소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면은 선악과를 따먹고 난 뒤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아담과 하와가 동산나무 사이로 숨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끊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의 소외입니다. 이것은 마치 엄마의 손을 잡고 길 가던 아이가 엄마를 잃어버린 채 혼자 두려워 울부짖며 길을 헤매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던 인간이 이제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보살핌 없이 인생길을 걸어가며 평안을 잃어버리고 불안과 두려움 속에 고통을 겪으며 살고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이웃으로부터의 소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 없이 이 세상을 살면서 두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문제로 경쟁을 하며 시기하다가 결국은 친형이 자기 친동생을 죽이는 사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를 겪은 뒤 사람 사이의 관계도 깨지고 만 것입니다. 이것이 이웃으로부터의 소외입니다.
이것은 마치 사랑을 약속하고 결혼하여 한 가정을 이룬 부부가 이혼을 생각하며 서로에 대해서 불평하고 미워하며 한 집안에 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해야 할 사람이 화목을 잃어버리고 경쟁과 시기와 미움 속에 고통을 겪으며 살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 자신으로부터의 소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자신 안에 일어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자기가 자기를 모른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자기의 모습은 자기가 원하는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로부터의 소외입니다. 이것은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를 탄 채로 언덕 위에 내려오는 것과 같습니다. 자기 절제가 안 됩니다. 이런 자신의 모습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참된 자기 사랑을 잃어버리고 자기를 미워하게 되고 심지어는 자기를 저주하며 살아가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이러한 삼중 소외 속에 고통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의 소외 속에 평안을 잃어버리고 불안에 떨며 두려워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과의 소외 속에 화목을 잃어버리고 경쟁하며 미움과 시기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아가 자신의 소, 자신과의 소외 속에 진정한 자기 사랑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은 이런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왜 행복하지 못한가? 우리가 왜 만족하며 인생을 살지 못하는가? 그 이유가 바로 내 안에 있는 죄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둘째로 예수를 믿으면은 우리가 심판받게 될 사, 심판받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심판은 어떻게 진행되느냐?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을 펴고 또 다른 책을 펴졌, 펴졌으니 곧 생명의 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느니라.
이 말씀은 이런 말입니다. 심판은 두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분리의 단계입니다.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과 기록되지 않은 사람을 분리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어 구원받은 사람과 예수를 믿지 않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분리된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상벌의 관계입니다. 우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그 행위책에 기록된 대로 상급이 결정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는지 또 맡겨진 사명을 얼마나 잘 감당했는지에 따라서 상급이 다르게 주어집니다. 다음으로 그 생명책에 생명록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 역시 행위책에 기록된 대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악을 저질렀는지에 따라서 지옥에서 형벌의 경중이 결정됩니다. 우리 인간은 이렇게 죽은 이후에 다 심판을 받습니다. 이때 구원받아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천국으로 보내졌고 그리고 상급을 받게 되지만은 안타깝게도 구원받지 못한 그 이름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은 지옥에 떨어져 가지고 영원히 영원히 고통당하는 형벌을 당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에 우리는 구원받아야 할 이유가 분명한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복된 삶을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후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저 천국에 들어가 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진실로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 겁니다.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노라고 이야기합니다. 결코 인간은 스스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누구의 도움을 의해서 도움을 준다든지 도움을 받으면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성경에서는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결코 불가능한 것입니다. 왜냐, 이 세상에 누구도 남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역시 성경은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결코 불가능한 일이다. 아무리 많은 돈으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권세를 가졌다 하더라도 그 권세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덕과 수련을 쌓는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대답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성경 말씀은 우리가 많은 성경 말씀 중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으로 여기는 말씀입니다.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과정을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 다시 한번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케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심이니. 이 말씀 속에는 세 단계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의 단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부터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마음에 정하신 사람을 구원하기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그 사람을 선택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인 것입니다. 내가 왜 선택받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선택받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의해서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은 우선 선택의 은혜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거룩케 하심의 단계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을 성령으로 거룩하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성령의 역사로 세상으로부터 돌이켜 하나님을 향하게 해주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령의 역사로 회개하게 하고 죄사함을 받게 해주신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거룩하게 되는지 역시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등, 세상에서 등을 돌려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게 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역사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은혜는 거룩하게 해주신 은혜로 절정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믿음의 단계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거룩하게 해주신 사람들을 믿음의 삶을 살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이 진리를 믿게 해주시고 그 믿음으로 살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진리를 믿게 됐는지 역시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믿을 수 없었던 말씀들이 이제 어떻게 믿고 아멘하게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은혜는 믿음의 은혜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 공로도 없지만은 구원받은 백성으로 선택받은 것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게 된 것 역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게 된 것 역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보다 더 놀라운 은혜가 또 어디 있습니까? 죄로 인해 이 세상을 고통 가운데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 심판을 받아 영원한 지옥 형벌에 받을 우리가 구원받게 된 이 크신 은혜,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는 겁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보다 더 큰 감사는 이 세상에 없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는데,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의 백성이 되게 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받아 이 땅에서 하늘의 복을 누리며 주의 사랑을 누리며 살게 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닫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게 되었고 구원받은 사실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감사하는 것은 우리 가정 모두가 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자녀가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특별히 축복하여 주시어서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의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구원받은 자로서 주의 복을 누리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인된 우리를 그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손으로 붙잡아 주시어서 하늘의 삶을 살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며 소망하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마음 깊이서부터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구원의 섭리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귀한 말씀에.